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에 지금 들어와서 이만 원과 만 오천 원 이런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한 가격에서만 잡는다면은 이러한 갭을 또 메우는 구간, 이런 구간까지는 수익을 반드시 줄 것 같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양지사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우리 얼마 전 이슈가 있었던 백광산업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백광산업, 아, 차트 직이죠. 여기 일봉 직이죠. 자, 여러분들 여기 오월 삼십일일에 제가 백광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나요? 제가 이거 유, 유리한 가격에 잡으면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수익이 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아쉽게도 제가 생각을 했었던 칠천 원대 이런 초반에 이런 칠천 원 round figure 근처 값까지 안 떨어지고 그냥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올라 버리더라고요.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의 그 매수 타점에는 오질 않아서 이걸 매수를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이렇게 급등할 때 당일 단타로서 어, 매매를 많이 하기를 했습니다. 이 종목을요. 자, 근데 그저께 유월 십삼일이죠. 이 사달이 났습니다. 이게 고가가 이십칠 점 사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저가가 이십구 점 오삼 퍼센트, 거의 하한가 바로 몇 호가 근처까지 갔었죠. 몇 호가 전까지 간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변동성을 이게 보여줍니다. 이런 구간이요. 여기 꼭대기서부터 이 꼭대기까지가 변동성이 무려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렇죠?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하한가 근처까지 갔으니까요. 왜 그랬는지 한번 보면서 분봉상 차트도 한번 구경하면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어, 돌아보고 갈게요. 자, 여기 장초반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서 이십칠 퍼센트 구간까지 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를 하죠. 이런 구간이 바로 이십오 퍼센트대 구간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들려는 신용을 하면서 상한가에 붙일 듯 말 듯 막 이렇게 페이크를 줍니다. 그러다가 이탈하면서 급락. 자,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바로 여러분들 이백억 원대의 횡령 의혹이 제기가 됩니다. 그래서 검찰이 백광산업을 압수수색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런 뉴스가 나온 이후로 이렇게 대량의 거래 대금을 터치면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를 만약에 이런 구간에 들고 있거나 어쨌든 이 종목을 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거래 대금을 터치면서 급락을 할 때는 빨리 뉴스 검색을 해봐야 됩니다. 회사에 어떤 악재가 떴나 안 떴나 이거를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백억 원이나 횡령을 했대. 그럼 뭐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손절해야지. 바로 손절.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남은 돈이라도 챙길 수가 있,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주식이라는 게 위험 자산인데 거기에 위험 자산 중에서도 이백억 원짜리 횡령 뉴스가 있는 그런 위험 자산이야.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빨리 도망가야지. 아시겠죠? 백광산업에서 당한 사람 많이 없기를, 어, 바라봅니다. 자, 우리 그리고 금량을 한번 봐볼까요? 금량? 금량 이거 제가 장대 음봉 떠지, 떨어진 날 사월 십이일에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셨던 분들은 이 다음날 개파락한 이후에 반등 자리나 이 다음날 반등 자리에 일단은 무조건 매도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 말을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 잘 이렇게 그 탈출을 했겠죠. 제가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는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얼마 전에? 맞습니다. 바로 이런 구간엔 매도칠 구간도 아니고 손절칠 구간도 아니다. 차라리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굉장히 많이 낮추던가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해서 이런 반등폭을 먹어야 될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왜? 이거 모르겠는 분들은 이 영상 끝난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요. 저한테 따로 이렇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저 혼자 할 레벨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이 험난한 주식 시장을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자, 대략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왜 그런 자리느냐 하면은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가 바로 지지라인입니다. 지지라인도 그냥 지지라인이 아닌 강력한 거래 대금을 동반한 그런 지지라인인 겁니다, 여기가. 그리고서 여기가 바로 오만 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 값이죠. 그쵸? 그런 기술적인 지표들이 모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안에서도 에코프로 다음으로 대장을 했었던 금량인 만큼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왜? 강했으니까 얘가.
강했던 놈은 이런, 이런 기술적인 지표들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한 원리에 의거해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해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럼 제 관점을 어, 종합하자면 뭔가요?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서 팔아라 이거잖아요. 그럼 이런 구간들은 뭐죠? 두 달간의 기간들은 바로 대응하지 않고 오르기만을 기도했던 그런 분들의 고통을 인내하는 기간이었다. 여러분들 그런 거 하지 마시라. 이런 구간에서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다른 종목들에서, 좋은 종목들에서 놀다가 이런 식으로 타점이 오면은 잡아라. 그리고 얼마나 편해. 팔고, 이 타점 오니까 사서 팔고 끝! 이거 두 달 동안 맞을 필요가 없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럼 어떤 종목을 하느냐? 우리 석경에이티 같은 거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이거 제가 이거 오월 이십삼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도 급등을 했다가 여기 전고점 라인에 이렇게 선 표시된 거 보이죠? 뚫으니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날아갔다가 거래량 없이 일자로 떨어졌잖아요. 이런 구간까지, 강력한 라운드팩에 사만 원까지. 이런 거 해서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갔다가 쌍바닥 찍을 때, 다중바닥 찍을 때, 이때 매수를 했으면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가잖아요. 뭐 물론 제가 여기 전고점까지 갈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제가 생각한 구간은 이러한 오만 오천 원 라인, 이런, 이런 진짜 딱 요런 라인, 매물대가 거의 없는 라인, 이런 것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상승률이 엄청나죠? 근데 무려 전고점 칠만 오천 원까지 터치를 할 줄은 솔직히 저도 몰랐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쨌든 제가 늘상 말하는 게 강한 종목, 끼 있는 종목에서 놀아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에서 하십시오. 이런 종목에서. 아시죠? 그러면 오늘의 종목인 양지사, 우리 다른 말로 하면은 갓지사, 우리 갓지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양지사라는 종목이 무슨 회사인지부터 한번 봐볼게요. 자, 이 회사는 수첩 및 다이어리, 노트 같은 거를 단일 품목을 생-, 전문 생산하는 동종업계 최대 업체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인쇄 제조 부문, 부동산 임대 부문, 뭐 기-, 기프트몰, 뭐 상품 판매 등등 해가지고 이제 문구류 쪽을 전문 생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양지사가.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문방구. 문방구잖아요, 여러분들. 자, 장난이고 아무튼 굉장히 큰 회사이죠. 문방구들 중에서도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상장 회사겠죠? 자, 어쨌든 이런 회사인데 사실 이 회사가 뭘로 엮였었느냐, 그건 또 다르죠. 어, 문구류로 엮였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여기 그러면 우리가 대상승, 우리 이 대상승을 만들었었던, 음, 그런 것들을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아시겠죠? 자, 명분 찾아 떠나요.
양지사의 배경은, 급등한 배경은 바로 품절주. 이게 바로 대주주, 최대 주주가 주식 수를 시장에, 이제 시장에서 그 본인이 들고 있는 주식 수의 그 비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시장에 돌아다니는 유통 비율이, 유통 주식들이 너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유통 주식의 비율이 막 한 오 퍼센트 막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오 퍼센트밖에 안, 안, 안 되니까 세력이나 누군가가 마음만 먹으면은 이 유통 물량만 가지고도 저, 적은 돈을 가지고도 이 품절주, 양지사의 주가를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적은 돈으로 양지사의 주가를 쥐락펴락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완벽한 세력주다. 어, 누군가 이거 마음만 먹으면 이거 올라간다. 약간 좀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품절주라는 점이 부각이 되어서 올랐었고요. 근데 이 품절주라는 거는 일반 그 시황에서는 잘 안 가요. 일반적인 이제 뭐 저 제가 이제 뭐 반도체라던가 뭐 에이아이 섹터, 뭐 또 혹은 뭐 이차전지 이런 걸 제가 제대로 간다고 해서 정의 주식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품절주 같은 경우에는 시황이 시장이 안 좋을 때, 지수가 하락할 때 해증주죠. 해증주. 지수 해증주. 지수 해증주 또 뭐 있죠? 뭐 있죠, 여러분들? 지수 해증주가 품절주, 그리고 식량. 우리가 또 지수 해증주라고 할 만한 게 또 뭐가 있더라? 금, 금 이런 거 관련주, 금 관련주, 정치 테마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지수 해증주가 이제 지수가 안 좋을 때 가는 것들이요. 자, 그래가지고 그것과 높은 유보율 등으로 인해서 무상증자 기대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때 상승을 했던 겁니다. 이때 상승을 했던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양지사 하면은 떠오르는 거 있죠. 우리 바로 슈퍼개미 김대용 씨. 갓대용이잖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신진 에스엠 먹튀로 유명했던 갓대용. <laughs> 주식 정말 잘하시는 분, 먹튀 잘하시는 분 해가지고 김대용 주의보가 걸렸다. 왜? 이때 김대용 씨가 다 이거 산 거거든. 어? 무려 어, 얼마나 그 뭐 유통 주식에서도 막 몇 퍼센트를 이 사람이 사, 샀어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올랐었죠. 아, 무상증자 요구하게, 요구하겠다며 지분을 오 점 이오 퍼센트나 매집을 했어. 그래가지고 명분만 만든 거죠. 하지만 양지사 측에서는 아, 무상증자 요구도 한 적 없으면서 무슨 개 헛소리냐. 그리고 우린 검토하고 있지도 않다. 왜? 얘네는 애초에 말이 안 되죠. 양지사가, 양지사라는 회사의 그 대주주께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그 지분을 갖고 있는데 단 오 퍼센트 지금 매집을 했다고 얘의 말을 들어주겠어요? 아, 어림도 없지. 말도 안 되는데 무슨 생각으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김대용 씨는 이걸 샀어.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 당시에 저를 비롯한 다른 사람들은 야, 최대주주가 비율이, 최대주주 주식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회사인데 오 퍼센트가 매집해가지고 이거 퍽이나 말 듣겠냐? 야, 이거 얘 실수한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했는데 무슨 방법을 썼는지 <laughs> 주식 주가 보세요. 여기 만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서부터 무려 육만 칠천이백 원까지 갔습니다. 몇 배 갔습니까, 여러분들? 대박이죠. 어, 계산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laughs> 진짜 엄청났던 종목이다. 자, 그리고 우리 신진 에스엠 한번 봐볼까요? 신진 에스엠 우리 먹튀했던 거 바로 이날 이제 상한가 갔나요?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칠일 날짜도 잡았네. 럭키 세븐. 어, 날짜 잡아가지고 이날 그냥 주비, 주식 매입해가지고 공시 띄우고서는 올려가지고 여기에서 다 팔아먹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다 팔아먹고 엄청난 차익을 남기고서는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진 에스엠 먹튀, 이거 김대용 씨가 만든 겁니다. 이거 아시겠죠? 김대용 씨가 쏘아올린, 어, 작은 공이 아니라 큰 공이죠. <laughs> 큰 공을 필두로 이 시점 있죠. 구월 이일 어, 이십일 퍼센트가 오른 날에 기사가 나왔는데 보니까 코스닥 상장사 양지사 뒤흔든 슈퍼개미 김대용 씨가 벌써 오십억 원대의 수익권에 접어들었다. 이 기사가 언제? 구월 이일. 무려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laughs> 그러면 어디예요? 물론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상, 그 상승 최고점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보세요. 상승 초기죠. 여기 기준으로 이만 원이라는 가격 기준으로 오십억 원의 수익을 이미 올리고 있었대. 이만 원 기준으로. 그럼 여기 육만 칠천 원까지 찍었으면 얼마? 세 배를 더 간 거야. 지금 백오십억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엄청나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작전 세력이랑 펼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짜가지고 차명 계좌로 돌려가지고 이제 주가 조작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구치소에 가서 뭐 있겠죠? 음, 아무 조사받고 막 그러고 있는데 아무튼 엄청, 엄청났던 종목이고 거래대금도 괜찮고요. 상승률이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간 이유가 지수가, 지수가 많이 그렇게 좋지 않았었어요. 그때가. 이때가 지수가 별로 안 좋았어요 시기입니다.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들 지수 한번 맞물려 볼게요. 지수, 지수 차트랑. 자, 구월달, 여기 칠월달부터 구월, 시월, 십일월이죠. 볼까요? 칠월달 어떤가요? 유월부터? 유월부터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보세요. 지수 조졌죠. <laughs> 그죠? 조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얘도 같이 양지사라는 종목도 같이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파동을 그리면서 지수와 같이 이렇게 지수 헤징으로 해서 부각을 받아서 진짜 그 대장으로 가게 됩니다. 지수 헤징주의 대장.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이렇게 그 김대용 씨가 조사받고 구치소에 간 이후로부터 계속 쭉 하락을 맞았죠. 그리고 최근에 한번 이제 너무 많이 내렸다 싶어가지고 이만 원권에서 상한가 한번 붙이고 이렇게 지수가 안 좋은 날, 날 잡아가지고 이렇게 오르긴 했고, 그 다음에 또 내려서 지금 만 오천 원 터치하고 이만 원권 여기 이만 원권에 다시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제가 보니까 요즘에 또 지수가 쌍봉을 그리면서 지수 하락 추세가 당분간은 또 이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지수 해증주로 관련해서 이제 양지사도 조금 조금씩 반응을 줬고 식량 테마가 조금 많이 오르고 있죠, 최근에. 그쵸? 식량 테마가 오르고 있는데 식량 테마가 또 질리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식량 테마만 가지 않고 또 한번 품절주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테마의 순환이 돌 때가 있을 거예요. 이제 같은 지수 해징 테마인데 그 테마 안에서도 품절 테마느냐 아니면 식량 테마느냐로 이제 나뉘어 가지고 이제 있는데 한 번쯤 또 양지사가 오를 기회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보시면은 얘도 보면 round figure가 만원대 보세요. 이런 자리에서 준비해 놓고선 빵 쏘세요. 빵 쏘잖아요. 그리고 만 오천 원 돌파하니까 바로 이만 원 맞고 떨어졌다가 바로 이렇게 가잖아요. 끝없이. 근데 지지했던 라인들도 한번 봐보세요. 지지했던 라인들. 만 오천 원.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에 지금 들어와서 이만 원과 만 오천 원 이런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한 가격에서만 잡는다면은 이러한 갭을 또 메우는 구간, 이런 구간까지는 수익을 반드시 줄 것 같다. 어, 얘가 언젠가 또 대, 대장을 하는 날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가지고 온 겁니다. 양지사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영상이 끝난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하셔야겠죠? 왜? 유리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손절 가격까지 전부 다 받아보셔야겠죠. 해가지고 양지사는 정말 끼가 좋고 엄청났던 주식인 만큼 사람들이 갓지사라고 부른 만큼 어, 정말 괜찮은 종목입니다. 음. 자, 이것으로 그러면 양지사에 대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